안녕, 내 이름은 박지연이야. 나이는 열두 살. 그리고 난 유튜브를 하고 있어. 아직 구독자는 열한 명. 거의 다 친구들이 눌러준 거지. 아, 나도 떡상하고 싶어, 일장아. 넌 알고리즘이랑 친구니? 친구면 알고리즘한테 내 영상 좀 띄워달라고 해줘. 알겠지? 어쨌든 내 닉네임은 박연주. 연주야. 그리고 난 샘이라는 단모자 언니가 있어. 그 언니는 픽션 일기장을 잘 만들어. 나도 샘이 언니처럼 영상 잘 만들고 유명하고 싶어. 하... 어느 영상을 만들어야 돼? 음, 소규모의 주제는, 아! 나 짱맘이 내 고백 받아줬는데. 그랬으면 되겠구나. 주제는 짱맘이 고백을 받아줬다. 그리고 이틀 만에 조회수 오십 회 되면 이 편도 만들어야지. 음, 세 시간 만에 다 만들었다. 썸네일 만들어야지. 음, 이건 이렇게. 어, 됐다. 이제 올려야지. 우와, 올리자마자 일 회. 매일 확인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일기장아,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과연 조회수는? 우와, 사십 회 대박. 우와. 일단 이 편을 만들어야지. 만들었다. 헐, 오십칠 회? 올려야겠다. 학원 갔다 와서 다시 쓸게. 헐, 이 영상 조회수가 팔백사십오 회? 뭐야, 뭐야? 어? 어? 잠깐만, 나 지금 너무 긴장돼. 떨려. 댓글 이십오? 으아, 악플? 두 개? 아, 뭐지? 들어가보자. 삼, 이, 일. 어? 잠깐만. 프린터기가 우리 집에 있으니까 그걸 사진 찍어서 붙일게. 좋아요 수는 팔십구 개? 헐, 헐, 대박. 구독자 수도 삼십칠 명? 와, 내가 뭐라고. 아, 아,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 등등이다. 와, 진짜 너무 기분 좋다. 하나하나 다 댓글 달아드려야지. 오랜만이네. 나 지금 딱 맞중. 구독자 수는 이 점 팔천 명. 그리고 지는 방장이 무려 일만 명 유튜버이고, 부반장은 일기장 유튜버고 삼천 명. 지원은 구몬 반장. 구독자 수 일만 명. 착한 웃김 열네 살. 빨리빨리 부반장. 구독자 수 삼천 명. 열일곱 살. 똑똑한 캥거리우. 구독자 수 일천 명. 나는 제일 친한 열두 살. 나. 구독자 수 이천 명. 나임 열두 살.
즈 이름은 계절즈. 구몬 언니가 봄이고 팔리팔리 언니가 여름이고 리오가 가을, 난 겨울. 오늘 내 공로나가 올라왔다. 어떻게 연애를 그렇게 많이 했냐고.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날 믿어주지 않았다. 정말 다 싫어. 사람이 원래 이렇게 돌변하는구나. 해명해도 아무도 안 들어줘. 하, 힘들다. 구독자도 일 점 팔칠천 명. 아니, 구치가 뭐냐고. 아, 진짜. 오늘 내 공로나 올리셨던 분이 조회수 잘 나오니까 고집 공로나 올리셨다. 아니, 왜 그래. 절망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당장, 당장, 당장 해명 영상을 올리고 공로나 올리신 청소년님 집에다가 공로나 해명. 음, 사진 증거. 아, 사진 증거가 없다. 일단 업로드. 그냥 내 공로나 계속 올라와서 엄마한테 허락받았으니 싹 다 고소하려고. 내일 보자, 가해자들아. 오늘은 내가 유튜브를 시작하는 날이자 접는 날. 하, 고생 정말 많았어. 다 사과만 올리고 논란도 다 끝났지만 현상이 더 걱정하는 게 더 나아. 난 이제 그만 힘들어. 그리고 직원들도 논란 때 다 광태시켜서 구몬 언니도 마침표를, 내 일기장도 마침표. 내 구독자는 일 점 구팔 천 명으로 끝나네. 음, 한참 남았지만 다시 돌아오는데 오래 걸려. 나도 이제 예비 중으로. 그럼 안녕. 내 채널 일월 이일 마침표. 오랜만이네. 나 컴백했어. 다시 돌아왔다고. 돌아온 내 구독자는 삼 점 사팔 천 명. 와, 내가 그 전에 돌아온 거라 접은 지 일 년 반 만에? 정말 대박이다. 댓글들은 다 위로 댓글, 보고 싶다는 댓글. 정말 너무 행복해. 돌아온 지 반년 정도 돼서 구독자는 오 점 구팔 천 명. 떡상에서 이천 명을 달리고 있어. 혜미 언니는 칠천 명 됐고 유자는 구천 명. 그럼 안녕.